안주임님은 내가 우스워요? 은행에서 일하지만 은행 사람 아니고 경비원인데 잡일을 더 많이 하고 월급도 용역업체에서 따로 받아요. 월급 나올 때마다 선 그이는 기분 알아요? 그래도 난 내가 우습지 않아요. 사람들이 날 함부로 대해도 아무렇지도 않고요. 음, 계약직이라고 무시해도 아무렇지도 않아요. 꿈이 있으니까. 점점 나아질 거니까. 그니까 안주임님도 하나도 우습지 않아요. 저 지도에도 안 나오는 시골에서 컸어요. 오 년 전에 저 아버지처럼 소 몰고 살 줄 알았어요. 그 시골에서. 근데 지금은 <laughs> 서울에서 알아주는 은행에서 일하잖아요. 오 년 후에 안주임님은 더 근사해질 거예요. 지금과는 상상도 안 될 정도로. 우린 더 행복해질 거예요. 노력하고 있으니까.